안녕하세요, 싱글즈 둘, 셋, 베스트 보이즈. 안녕하세요, 더보이즈입니다. 저희 더보이즈는 지금 코오롱 스포츠의 50주년을 축하하러 와 있습니다.
소나무 너머 새로운 세상으로.
안녕. 둘, 셋, 베스트 보이즈. 안녕하세요, 더보이즈입니다. 네, 코오롱 스포츠의 50주년을 축하합니다.
셋, 얼리나스. 안녕하세요, 있지입니다. 네, 저희는 지금 코오롱스포츠 50주년 행사에 와 있습니다. 재밌게 보다 갈게요. 안녕.
안녕하세요, 싱글즈 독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강민혁입니다. 코오롱스포츠 50주년을 기념하는 에버그린 에너지 와인인데요. 네, 꼭 여러분들도 오셔서 코오롱 스포츠의 자연을 생각하는 특별한 시선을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안녕.
To something better. So I'm moving on one step at a time to something.